안녕하세요. 저는 대전 메트로 신경외과 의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마취통증의학과 전문의 김태우입니다. 일단 거북목이라는 게 뭔지 알아야 되는데요. 정상 성인의 목은 여기 보시는 이 모형과 같이 이제 정상적인 C자형 커브를 이렇게 이루고 있는데, 이런 C자형 커브를 이루게 되면서 머리의 하중을 이제 분산시켜서 이제 지탱을 하고 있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원인에 의해서 C자형, 그러니까 경추 전만이 소실되고 일자로 바뀌는 것을 거북목이라고 하는데요. 거북목이 발생하는 원인은 이제 장시간 유지되는 잘못된 자세입니다. 우리가 어떤 일에 몰두하게 될 때 고개를 숙이면서 목을 앞으로 길게 빼게 되는데, 어, 이 목의 상태를 지속적으로 유지하게 되게 어, 이제 거북목, 일자목으로 굳어지게 됩니다. 어, 특히나 컴퓨터 작업을 할 때 어, 모니터 높이가 맞지 않아서 약간 이렇게 그 고개를 숙이고 이제 작업을 하거나, 아니면 우리가 핸드폰을 볼 때 이제 밑으로 어, 고개를 숙여서 핸드폰에 집중을 하거나, 아니면 어, 일하거나 취미생활을 할 때도 어, 이제 바느질 같은 거를 열심히 하거나 아니면 어떤 청소 같은 것을 열심히 할 때 거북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거북목이 진행이 되면 나타날 수 있는 증상으로는 어, 굉장히 광범위합니다. 일단은 어, 단순히 이제 자고 일어났을 때 어깨 쪽에 담 걸리는 듯한 그런 증상부터 시작해서 편두통, 아니면 단순한 이런 등통증, 이런 것들이 이제 발생을 했을 때 이것들이 이제 거북목으로 인해서 뒤쪽에 이제 관절, 그 경추 관절에 어, 압력이 걸리거나 아니면 경추 디스크 쪽에 압력이 가해져서 손상을 입을 때 디스크성 통증이 이렇게 간단하게 발생을 할 수 있게 되는데요. 이제 이런 단순한 증상부터 해서 경추 신경이 나가는 뿌리 쪽에 어, 염증이 생기면서 발생하는 어, 이제 방사통, 목에서부터 시작해서 어깨나 아니면 손까지 뻗치는 이런 통증이 발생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그것뿐만이 아니라 그냥 어지럽거나 피로하거나 아니면 약간 불면증, 어, 집중력 저하, 이런 비특이적인 증상들도 다 거북목으로 인한 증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거북목에 의해서 발생한 증상을 근본적으로 치료하는 것은 이제 거북목 자체를 이제 교정하는 것이 근본적인 치료입니다. 이제 저희는 정상 성인은 경추 전만을 유지하고 있는데 그것이 어떤 잘못된 자세에 의해서 일자목이 된 거니까 다시 경추 전만을 이렇게 인위적으로 만들어주는 것이 근본적인 치료입니다. 따라서 이렇게 경추 신전을 하는 이런, 이러한 자세 어, 치료가 가장 중요하게 되겠습니다. 그것 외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 중에 이제 신경 뿌리 쪽에 염증이 심하면 방사통이 생긴다고 했는데요. 그러한 방사통의 경우에는 신경 뿌리 쪽에 이제 염증을 줄여주는 약을 어, 신경 차단술을 통해서 어, 이제 통증을 줄여줄 수 있고요. 또한 후방 관절 쪽에 이제 통증이 심한 경우에는 그쪽 후방 관절 차단술이나 아니면 후방 내측지 차단술과 같은 이게 신경 차단술이 효과적입니다. 또한 어, 이제 거북목으로 인한 통증이 너무 심할 때는 적절하게 진통제를 사용해서 이제 통증을 줄여줌으로써 자세 교정이라든가 그런 것들의 치료를 더, 더욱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거북목이 이제 현대인들의 고질병이라고 부를 정도로 어, 대부분의 현대인들이 거북목을 달고 살고 있습니다. 물론 저도 지금 엑스레이를 찍으면 아마 거북목이 있을 겁니다. 어, 난 이미 거북목인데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걱정을 하실 수 있겠는데요. 거북목이 되었다고 해서 그 상태로 관절, 그러니까 경추 관절이 굳어져 버리는 것은 아닙니다. 어, 충분히 이제 어, 교정을 통해서 그 다시 경추 전만을 이렇게 만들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경추 신전 동작을 수시로 해주고 이런 교정 치료를 병행한다면 급진적이진 않지만 꾸준하게 치료를 함으로써 천천히 어, 경추 전만을 다시 회복하고 어, 나아가서 이제 어, 통증하고 불편함에서 조금 벗어난 나를 언젠가 딱 발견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어, 이런 치료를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되느냐, 그것이 이제 궁금하실 텐데요. 먼저 어, 일상생활에서 어, 어떤 자세를 취하고 있는지 잘 봐야 됩니다. 가장 간단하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일을 하거나 아니면 취미 활동을 할 때 어떤 자세를 취하고 있는지 꼼꼼하게 점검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가 평소에 티비를 보거나 아니면 잠을 자거나 우리 생활 속에 녹아 들어간 자세들, 그런 것들까지 꼼꼼하게 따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먼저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면 어, 일단 컴퓨터 작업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어, 모니터의 높이를 그 앉았을 때의 자신 눈높이에 맞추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한 핸드폰을 보는 경우에도 고개를 숙여서 보지 말고 그 고개를 약간 든 상태에서 눈높이에 맞춰서 핸드폰을 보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또한 이제 취미생활 같은 거를 할 때 이제 너무 재밌다고 몰두하면서 목을 이렇게 고정해버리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이제 목에 근육에 힘을 주고 이렇게 고정을 해버리면 목은 굉장히 유동성이 큰 어, 관절이라서 좀 많이 움직여 주어야 되는데, 이렇게 목을 중간중간 수시로 의식적으로 풀어주고 경추 신전 동작을 수시로 해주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티비 같은 경우도 모니터와 똑같이 이제 그 눈높이를 올려주는 게 좋고, 옆으로 티비 보는 자세는 조금 지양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주무실 때도 베개를 너무 높은 거를 써버리면 그 고개 숙인 자세가 어, 계속되기 때문에 베개는 낮은 것을 베어주시고, 그리고 너무 또 푹신한 베개를 사용을 하게 된다면 목, 어, 주무시는 동안 목이 고정이 돼버리기 때문에 너무 푹신한 베개는 사용하지 않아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물론 이제 후종인대 골화증이나 아니면 척수증과 같이 반드시 수술이 필요한 경우가 있기는 합니다. 또한 이게 신경 뿌리 쪽에 염증이 심해져서 신경 차단술이 되게 효과적으로 도움이 될 때가 있기 때문에 증상이 심한 경우에는 반드시 병원에 내원하셔서 저희가 구체적으로 상담을 나눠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증상이 심하지 않은 경우, 자고 일어나는데 갑자기 목이 안 돌아가면서 그냥 담이 걸렸다, 단순하게 이제 편두통이 있거나 이제 등 통증이 있다, 이럴 때 디스크성 통증일 수도 있으니까 반드시 여기 내원하셔서 구체적으로 이제 상담을 받으시고, 그다음에 이게 디스크의 그 압력 부하로 인한 이제 초기 증상임을 인지하고, 그다음에 그것을 그때부터 교정을 해 나간다면 나중에 생길 큰 디스크성 통증을 예방할 수 있기 때문에 병원에 내원하셔서 적극적으로 치료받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